아, 예, 예.
식후 30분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아예 그냥 그 친절한 <laughs> 약사들은 거기다 써줘요.
네네네. 네. 예, 예. 식후에 드셔라.
약 먹는 사람들 하도 많이 봐가지고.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이온 칼슘이 제가 볼 때는 이온 칼슘이 약보다 세요.
예.
그래서 약은 필요에 의해서 먹잖아요.
네.
혈압은 혈압에 필요한 약, 이제 의사가 처방해서 약사가 제조를 해서 주는데, 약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그러니까 같이 먹으면 제가 볼 때는 칼슘 때문에 약이 무용지물화되니 칼슘은 가능하면 식전에 드시고,
네. 네. 예. 아, 예, 예.
식사하고 약은 식후에 드시고, 거의 약은 보니까 식후에 드시라고 써놨더라고요.
아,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해요.
예.
약은 약 왜 먹겠어요? 약이 가지고 있는 효과 때문에 먹잖아요.
예.
그런데 혈압약, 뭐 혈압 몇인데 먹어요? 뭐 140인데 뭐 140은 나이에 비해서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약을 먹을 경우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약 안 드셔도 칼슘 열심히 드시면 됩니다.
어, 예. 예.
근데 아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약을 먹지 말라 소리는 안 해요.
예.
뭐 가능하면 이제 자기가 다니는 병원 다니다 보면 장기적으로 다니잖아요.
예.
그래서 약은 이제 식후에 드시고요.
그렇죠.
칼슘은 식전에 드세요.
예.
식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예. 그래서 약, 와, 어르신들요? 약이요? 많이 먹어요.
그렇죠.
한 주먹씩 먹어요, 한 주먹.
예, 아, 정말 많이 드시고 계세요, 다들.
네네네. 그 어느 책에 보니까 뭐 병 때문에 이제 더 힘들고 죽는 게 아니라 약 때문에 죽는다 소리를 하는 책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약은 저도 지금 이 해박칼슘, 이제 이 칼슘을 이렇게 전달하면서도 그 약 드시는 분들 뭐 제가 뭔 뭐 자격으로 능력으로 먹지 마세요 해요.
예. <laughs> 그렇죠.
예, 약 드시는 건 따로 드시고, 저희 이온칼슘은 식전에 드세요.
예. 예.
그래서 저희 고객들은 다 식전에 드시라 합니다.
그 이온칼슘 자체가 혈압이나 혈당을 조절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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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럼 약 드실 때 같이 그러니까 따로따로 드시되 드시는 게 훨씬 더 혈당을 내리는 데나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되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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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드시고.